국회는 먹튀방지법 개정하라. 옵티컬 세종호텔 지금 당장 해결하라. 예, 다음 발언은 박정혜 동지가 육백 일 동안 있을 때 함께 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각 정당 그리고 종교 시민단체 대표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의당 권영국 대표님의 발언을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의당 대표 권영국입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 대선 기간에 옥상에 같이 올라가서 당시의 상황을, 어, 직접 눈으로 목격하기도 했던 당사자이기도 합니다. 그때 가장 걱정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올여름에 폭염이 오면 이곳은 우레탄 위이기 때문에 사십 도를 넘나드는 온도가 그냥 일상이 된다. 이것을 어떻게 견뎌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걱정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육백 일입니다. 시민사회 연대와 노동자들의 투쟁은 있었으나 그동안 정치는 사실 여기에 없었습니다. 이제 해결의, 해결의 길을 모색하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 대단히 미안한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한 약속은 천금보다 무거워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해-, 정리해고된 우리 옵티컬 하이테크 노동자들이 원하는 것은 자신들이 일자리로 돌아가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해외 외투 기업들이 마음대로 먹튀할 수 없도록 먹튀법을 제정해 달라는 것이 우리 박정혜 동지를 비롯한 정리해고된 노동자들의 한결같은 염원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 오랜 투쟁의 성과는 외, 외투자본들이 함부로 먹튀할 수 없도록 하는 법과 제도를 이번 기회에 반드시 제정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정치인 여러분, 약속할 수 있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저도 박정혜, 소연숙의 그 투쟁, 이제 남은 고진수의 고공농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끝까지 연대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발언은